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세종대학교 모의논술고사 해설 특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세종대학교 국제학부 강필임 교수입니다. 오늘 모의논술고사 해설 특강을 통해서 세종대학교 논술고사의 출제 방향과 형식, 난이도를 제시하고 문제를 푸는 데 필요한 사고 능력을 설명함으로써 세종대학교 수시 논술고사를 준비하는 분들에게 조금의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설명은 논술 출제 방향, 형식에 대한 간략한 설명, 그리고 올해 출제되었던 모의 논술 문제를 해설하는 음, 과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논술 우수자 전형과 관련된 일시, 방법 등을 설명하면서 오늘, 음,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대학교 논술 출제의 전반적인 방향은 통합교과형 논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그 교육과정에서 배우는 다양한 교과목을 종합적으로 활용해서 문제를 제시합니다. 제시된 문제를 푸는 과정을 통해서 텍스트를 이해하고 분석하는 능력, 그리고 이것을 비판적으로 해석해, 해석하는 능력, 그리고 이걸 종합해서 자신의 의견으로 그, 그, 기술해낼 수 있는 능력을 파악하게 됩니다. 고등학교 교육과정을 성실하게 이수한 학생이라면 특별한 뭐 논술교육, 논술 과외 없이도 답을 할 수 있는 문제 유형과 난이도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세종대학교 논술 문제의 형식은 크게 두 가지 문항이 제시됩니다. 일 번 문항과 이 번 문항으로 나뉘는데요. 일 번 문항은 어, 일반적으로 사백 자에서 오백 자 정도의 답안 분량을 지-, 어, 요구하고 이 번 불, 이 번 문제는 팔백 자에서 구백 자 정도의 그 답안 분량을 요구하는 문항입니다. 문제 유형은 해마다 그 제시되는 문제에 약간의 변화가 있지만 올해 제시된 문제, 이천이십이 학년도 모의 논술 문제를 예를 들자면 일 번 문제는 요약 기술하는 형태, 이 번 문제는, 어, 특정한 주장을 요약하고 그거를 반박하는, 비판하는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 번 문제와 이 번 문제를 모두 합해서 두 시간의 시험 시간을 제시합니다.
어, 올해 음, 시행되었던 모의 논술 문제에 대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시문을 볼까요? 올해 모의 논술 문제는 제시문이 세 가지가 제시되었습니다. 제시문 가는 이곡의 참화설입니다. 말과 같은 음, 그 사물 뿐만 아니라 신분이나 권력과 같은 인간이 소유한 모든 것은 자신의, 어, 근본적으로 자신의 것이 아니라 빌린 것이라는 점을 주장하는 어, 그런 글입니다. 제시문 나는 세계사에서 출제된 제시문인데요. 오스만 제국이 그 다양, 어, 광대한 영토를 어, 지배하면서 다양한 문화를 꽃피우고 강대한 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던 것은 어, 신분이 아니라 능력에 따라서 기회를 제공하고 관용적인 정책을 취했다는 내용의 그, 음, 글입니다. 제시문 다는 어, 그 한글 창제와 관련된 내용을 그 극본의 형식으로 쓴 글입니다. 백성의 소리를 정치에 참고자, 어, 참고하기 위해서 듣고자 하는 이도의 주장과 이것을 발, 반대하는 정기준의 주장이 대화의 형식으로 제시된 극본입니다. 다음으로 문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항은 문제 일 번과 문제 이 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문제 일 번은 제시문 가, 이곡의 참화설을 요약하는 내용입니다. 어, 단순하게 줄거리를 그, 어, 적는 것이라기보다 어, 작가의 창작 의도와 전체 문장의 주제를 중심으로 음, 중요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맥락이 있는 글을 어, 쓰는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 이 번은 제시문 다를 가지고 이도가 새로 문자를 만들려고 하는 의도를 요약하고 그 다음 이거를 비판하는 정기준의 주장을 파악하고 논거를 활용해서 비판하는 글이 되겠습니다. 어, 일 번 문제도 그렇고 이 번 문제도 그렇고 모두 제시된 분량을 주-, 준수해야 음, 하고요. 분량을 그, 미-, 음, 부족하거나 초과할 경우에는 감점 처리가 된다는 점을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올해 출제되었던 모의 논술 문제에 대한 문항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문제를 음, 보죠. 일 번은 제시문 가의 내용을 요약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제시문 가는 참화설이었는데요. 어, 자신이 말을 빌려서 탔던 경험을 예로 들어서 인간이, 어, 그 물건의 소유와 관련해서, 음, 갖고 있는 그 의식, 인식을 그 경계하는, 잘못된 인식을 경계하는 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 제시문 가의 내용을 보면 그 아주 그 약한 말을 몰았을 때는 조심조심 몰았는데 준말을 빌렸을 때는 거칠게 몰면서 아주 유쾌하게 내달리기도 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인간의 마음은 어, 물건과 관련해서 상황에 따라 다른 마음을 갖게 된다는 점을 지적을 하고, 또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는 어, 그 이, 이 사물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 자신의 소유라는 것이 없다는 내용으로 귀결이 됩니다. 이것이 전체적으로 보면 그 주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만약에 그 물건 소유와 관련한 일반적인 내용을 쓰는 것이 이 문제, 문장의 그 작가의 창작 의도였다면 이어서 나오는 내용은 과연 왜 썼을까라는 의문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내용을 보면 어, 그 말과 관련한 내용이 진행되고, 어, 그 쭉 나오고 난 다음에 구체적으로 그 임금의, 임금의 권력과 관련한 혹은 신하와, 신하가 갖고 있는 권세나 총애와 관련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임금과 신하와 관련한 내용이 단순히 어, 인간의 소유에 대한 하나의 예로서 어, 나온 것이냐 혹은 그렇지 않느냐라고 하는 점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이 글은 요즘에 쓴 글이 아니라 고려시대에 썼던 고려시대의 인물인 이곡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글이죠. 그 시대의 임금은 아주 높은 신, 그 지고한 신분의 위치였고 신하는, 어, 신하와의 관계는 아주 그 엄청난 신분의 차이가 있는 그런 관계죠. 이런 시대에 어, 단순히 그 인간이 소유하고 있는 것의 예로서 임금의 그 권세 혹은 신하의 권세를 예를 들었을까라고 하는 것을 의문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만약에 단순히 인간이 소유, 물건을, 물건 소유와 관련된 내용을 말을 하고자 한다면 이렇게 임금의 신분, 신하의 부귀나 권세와 관련한 이야기는 예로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작가는 어, 전반적으로 인간이 갖고 있는 일체의 그 유형의 무형의 소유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어, 궁극적인 창작 의도는 결국은 말과 같은 사물뿐만 아니라 임금의 신분과 권한, 신하의 부귀와 권세도 궁극적으로 백성으로부터 빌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경계하기 위한 그 목적을 가지고 쓴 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단순하게 말을 중심으로 해서 인간의 잘못된 소유관념을 비판한 거다라고 그, 음, 그 요약하기보다는 그 안에 어떤 그 작가의 창작 의도를 중시해서 어, 그 말과 같은 사물뿐만 아니라 임금의 신분, 신하의 권세에 대한 이야기도 그, 음, 함께 아울러, 아울러서 요약할 수 있는 그, 그, 음, 능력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시 답안을 이렇게 음, 쓸 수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보면 윗단락에서는 어, 그 물, 말과 관련한 예를 통해서 인간이 그 어, 물건이 소유한 것에 대한 인간의 잘못된 관점을 그 음, 경계하는 글이다라고 하는 내용을 썼고, 그 다음 그, 그 소유에 대한 것은 말과 같은 구체적인 사물뿐만 아니라 이렇게 그 권력이나 부귀영화에도 역시 그 작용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함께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항은 제시문 다의 이도가 새로운 글자를 만들고자 하는 의도를 요약하고 제시문 가와 나를 모두 논거로 활용하여 제시문 다의 정기준을 비판하시오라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 이 이 번 문항에서 요구하는 내용은 여러 단계로 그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이도가 새로운 글자를 만들고자 하는 의도를 요약하라고 했죠. 제일 먼저 그 내용을 적어야 될 것이고, 그 다음 제시문 가와 나를 모두 논거로 활용해서 제시문 다의 정기준을 비판하시오라고 했으면 일단 정기준이 주장하는 내용을 먼저 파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기준이 주장하는 내용에 대해서 제시문 가를 통해서 비판하고 제시문 나를 통해서 비판하는 쪽으로 문, 그, 그, 음, 답안을 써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번 문항에서 제시하는 그, 그 요구사항에 따라서 하나하나 그 제시문 가와 나 그리고 제시문 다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도가 새로운 글자를 제정하려는 의도가 무엇이냐를 파악해야 되는데요. 제시문 다에 보면 이도가 한 말을 한 말 가운데 이도의 주장이 들어간 내용을 이렇게 뽑아볼 수 있겠습니다. 이도가 한 말은 어, 언로를 틔워 사방 만민의 소리를 들으라. 이것은 유학에서 임금에게 가장 강조하는 덕목이요 라고 하는 것도 이도의 주장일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백성의 소리를 들으려면 백성에게 글자가 필요하다 판단하였소. 이렇게 그 주장을 뽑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 내용을 정리하면 백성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정치에 참고하는 것이 임금의 덕목이다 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이렇게 그 백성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정치에 참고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여러, 여러 가지 방법, 예를 들자면 직접 백성을 만날 수가 있겠죠. 백성을 만나서 그들이 어, 어, 그, 음, 원하는 것들을 들어볼 수 있겠고요. 또는 뭐 역사에 나오는 내용 그런 것도 있죠. 임금이 그, 음, 임금인 걸 속이고 일반 사람들의 옷을 입고 그 궁궐을 떠나서 백성들을 만나보는 그런 일도 있죠. 또 하나는 신문고를 많이 늘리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백성의 소리를 듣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도는 그 방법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백성의 소리를, 어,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정치에 참고하고자 하는 것이 목표이고, 그러기 위해서 선택한 방법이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는 글자를 만들어서, 어, 백성의 소리를 듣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가지로, 어, 나눠서 볼 수, 분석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학년도 모의 논술고사를 인터넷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그 논술고사에 그 참여했던 분들이 쓴 답을 보면 이 이번 문항에서 이도가 새로운 글자를 제정하는 의도를, 어, 쓰신 가운데 이렇게, 어, 그 정치에 참고, 백성의 소리를 정치에 참고자, 참고하고자 하는 것이 임금의 덕목이고, 그 정치에 참고자, 참고하기 위한 방법으로 새로운 글자를 제정하는 것이다라고 해서 이렇게 분석적으로 분류해서 쓰신 분도 있고요. 어, 또, 음, 또 그 외에 많은 분들이, 어, 이 두 가지를 구분하지 못하고 뭉뚱그려서 그냥, 어, 백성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이다 이렇게 쓰신 분도 있어요. 어, 물론 백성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 글자를 만드는, 어, 것도 뭐 틀리지는 않으나, 어, 그 이렇게 좀 더 어, 궁극적으로 정치에 참고자, 참고하고자, 어, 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한 구체적인 수단으로 그 백성의 소리를, 백성이 쉽게 배워서 쓸 수 있는 글자를 만들고자 하는 것, 이렇게 분석적으로 답을 쓴다면 훨씬 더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정기준의 주장이 무엇인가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문 다에 나오는 대화 가운데 정기문의 주, 정기준의 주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을 먼저 꼽아볼 수 있겠는데요. 이 정기준의 주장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주장의 내용은, 어, 내용을 이렇게 맥락을, 음, 맥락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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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류하는 데에는 그 많은 분석적이고 비판적인 사고 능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기준의 주장을 단순하게 읽을, 읽고 내려갈 것이 아니라 읽으면서 분석적으로 구체적으로 주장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파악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때 읽으면서 제시문 가의 내용과 제시문 나의 내용을 그 상기해 가면서, 어, 과연 어떠한 그, 어, 논거로 제가 정기준의 주장을 비판할 수 있을지라는 각도에서 정기준의 주장을 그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기준의, 정기준의 했던 말은, 어, 그 주장하는 내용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할 수 있죠.
글을 알게 되면 깨이게 되고, 깨이게 되면 글을 쓰는 즐거움을 알게 되고, 그렇게 되면 세상을 향해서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하고 결국은 권력이 움직이게 되고, 이게 정기준의 두려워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권력이 움직이면 결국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사대부의 권력을 잃게 된다. 백성들이 권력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그 정기준의 주장이었죠. 그래서 백성들이 어, 그 알만한, 알 수 있는 그, 그 글을 만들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정기준이 시도하는 일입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정기준이 했던 주장 가운데는 사대부가 권력을 잃으면 성리학이 조선을 이끌지 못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조선이 망한다라고 하는 것도 정기준의 주장이 되죠. 또 하나는 이도가 이렇게, 이도가 이렇게 글을 배우기 쉬운 글을 만들려고 하는 것은 백성에게 권력을 넘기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무책임한 짓이다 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게 됩니다. 이런 대화의 내용들이 제시문 다에 나옵니다. 이러한 정기준의 그 주장을 요약해보면 간략하게 이렇게 될 수가 있죠. 백성들이 글을 알면 권력이 움직이고 사대부의 권력을 잃게 된다. 우리는 권력을 지속해, 지속하는 방안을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 조선은 성리학으로 다스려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망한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 권력을 백성에게 넘기려는 것은 무책임한 일이다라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하나하나의 주장에 대해서 제시문 가와 나와 연결해서 논거를 활용해서 비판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권력을 백성에게 넘기는 것은 무책임한 일이다 라고 하는 그 정기준의 주장을 비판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무엇을 가지고 비판하느냐? 제시문 가에서 나오는 내용. 왕과 신하의 지위나 권력은 모두 백성에게서 빌려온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어, 그러니 이도가 권력을 백성에게 넘기는 것은 어, 무책임한 일이라는 정기준의 주장, 주장은 틀린 것이다, 잘못된 것이다 라고 비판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어, 백성들이 글을 알면 권력이 움직인다. 사대부의 권력은 지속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정기준의 주장은 제시문 나를 활용해서 비판할 수 있겠습니다. 어, 백성들이 글을 알면 권력이 움직인다. 그러니 백성들은 글을 알면 안 된다. 그리고 사대부는, 어, 사대부는 그러니까 권력은 백성에게 넘어가면 안 되고 사대부의 권력은 지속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정기준의 주장인데요. 어, 여기서 백성과 사대부를 구분한 것은 어, 그리고 그, 백, 그 사대부만 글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능력이라기보다는 어, 태어나면서 갖게 된 그, 그 양반이라는 신분을 사대부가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거고, 백성은 양반이 아니니 양반으로 태어나지 않았으니까 글을 알면 안 되고 권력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는 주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러한 주장은 그 제시문 나와에 나온 오스만 제국의 예를 가지고 비판할 수 있죠. 오스만 제국은 출신이나 신분이 아닌 능력에 따라서 기회를 제공했고 그것이 토대가 돼서 그, 어, 발전을 이룰 수 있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오스만 제국의 예를 통해서 그 정기준이 어, 내 주장을 비판할 수 있는데요. 어, 사대부가 권력을 지속하려고 하는 것은 양반이라는 신분에 기반한 권력을 지속하는 것이고 이것은 출신이나 신분이 아닌, 아, 출신이나 신분에 따른 그, 그, 그 권력을, 신분에 따라서 권력을 유지하려고 하는 그 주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그 제시문 나의 오스만 제국의 예를 통해서 비판을 할 수가 있고요. 궁극적으로 쉬운 글자를 보급해서 어, 태어나면서 양반이냐 뭐, 평민이냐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권력을 갖게 되는 것이 아니라 어, 그 쉬운 글자를 배워서 백성들도 능력을 갖추게 해야지만 나라가 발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각도로 그 정기준의 주장을, 주장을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정기준이 조선은 성리학으로만 다스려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조선은 망한다라는 주장을 했는데요. 이것도 역시 제시문 나의 오스만 제국의 예를 들어 비판할 수 있습니다. 오스만 제국은 종교나 풍습, 민족에 대해서 어떤 하나의 종교, 풍습, 민족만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종교나 풍습을 인정하고 관용적인 정책을 취함으로써 광대한 영토에 걸친 번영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각도에 본다면 조선은 반드시 성리학으로만 다스려야 된다라는 생각도 상당히 편협한 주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어, 이런 그 성리학으로 다스려야 한다는 정기준의 주장도 제시문 나를 통해서 비판할 수 있겠습니다. 이 번 문항의 그 예시 답안입니다. 문장은 팔백칠십, 팔백 자에서 구백 자의 그, 어, 한도 내에서, 음, 그, 음, 답을 써야 되는데요. 어, 첫 번째 단락은 이도의 주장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락과 세 번째 단락은, 두 번째 단락은 이도의 주장과 그 다음에 제시문 나, 가를 활용한 비판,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은 이도의 주장과 제시문 나를 활용한 비판으로 그 전체 답안을 구성을 했습니다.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 어, 지금까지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모의논술 문제와 관련한 해설이었고요. 어, 이 모의논술 문제에 대한 채점 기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에서는 제시문 가의 참화설을 작가의 창작 의도가 무엇인지와 관련지어서 참화설의 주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를 자신의 언어로 요약하고 기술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게 됩니다.
문제 이 번에서는 이도가 새로운 글자를 제정하려는 궁극적인 목표와 이를 반대하는 정기준의 주장을 분석적으로 이해하는 능력, 그리고 제시문 가와 나를 논거로 활용해서 비판하는 그 능력을 파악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수험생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논리력, 분석적 사고력, 비판적 사고력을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 번 문제와 이 번 문제 모두에게 그, 그, 그 모두 그, 음, 판단하는 채점 기준으로는 전체적으로 글의 전개가 논리적이고 짜임새 있는가, 그 다음에 어, 고등학교 학력 수준의 학생들이 갖고 있는 어휘력을 활용하는가, 그 다음 문단 구성은 적정한가, 예를 들어서 어, 그, 어, 쓰고자 하는 어, 그 내용에 따라서 문단 구성을 적절하게 했는가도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법과 한글 맞춤법, 원고지 사용법 등을 준수했는가도 판단하고요. 그 다음 분량을 준수했는가도 그 평가, 어, 그 채점 기준에 어, 그 해당합니다. 이 채점 기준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그 글 쓰는 연습을 어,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러한 배점과 그, 그 평가 항목이 있습니다. 일 번 문항은 이백오십 점인데요. 이해력, 표현력, 정서법을 그, 음, 평가하고 분량이 미달할 경우에는 미달한 양에 따라서 감점을 음, 합니다. 이 번 문항은 사백오십 점 만점이고요. 이해력, 분석 및 비판적 사고력, 표현력, 문장 구성, 정서법을 판단합니다. 어, 그리고 역시 분량이 음, 부족하거나 초과할 경우에는 그 분량에 따라서 그 감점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모의 논술 문제와 채점 기준을 설명드렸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논술 우수자 전형의 일시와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서 접수는 구월 십일이고요. 그 다음 논술고사는 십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전 오후에 있습니다. 어, 인문과학, 사회과학은 오전에, 경제, 아, 경영경제대학, 호텔관광대학, 법학부는 오후에 두 시간씩 시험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육일 날 그, 음, 합격자를 홈페이지에서 발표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그 전형 방법을 보면, 음, 전체적으로 논술은 칠십 퍼센트가 반영이 되고요. 그리고 학생부 교과 성적이 삼십 퍼센트가 반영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그 어, 성적이, 음, 높은 사람, 음, 순으로 합격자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어, 그것과 음, 더불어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갖춰야 합니다. 국어, 수학, 영어, 그리고 탐구 과목, 음, 가운데 두 개 영역의 합이 그 사 이내에 들어야 합니다.
음, 여기까지가 그 전형 일시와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종대학교 논술의, 어, 논술의 특징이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고등학교 교과서에서 백 퍼센트 출제를 하고요. 그 다음 고등학교의 수학과정을 그 충실하게 잘 이행했으면 충분히 답할 수 있는 출제 형식과 난이도를 준수하고 있습니다. 음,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음, 그 설명드린 모의논술, 모의논술 문제와 그리고 기출문제를, 음, 미리, 어, 확인하셔서 논술 준비를 잘 하셔서 그 좋은 그 결과를 얻으시기 바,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